인천구치소 팔각시계 메모의 진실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새벽 삼 시 사십 분. 인천구치소 의무실의 불빛은 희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. 의무관이 조용히 팔에 맥을 짚었습니다. 끝났습니다. 그 사람의 이름은 문태호. 쉰두 살. 과거 폭력 조직 출신의 살인청부로 악명을 떨쳤던 인물이었죠. 그러나 그날 침대 위에 그는 너무도 초라했습니다. 야윈 얼굴, 움푹 팬 눈, 그는 마지막 숨을 내쉬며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의 남은 유품은 많지 않았습니다. 작은 성경책 한 권, 낡은 담배 케이스, 그리고 오래된 팔각시계 하나. 교도관이 시계를 뒤집었을 때 그 안에 끼워져 있던 작은 쪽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양심은 칠 층에 남겨둔다. 이천구 년 일월 십칠일. 여인들의 종. 미안하다. 문태호의 글씨였습니다. 떨리고 흐트러진 그러나 분명한 글씨. 그날 새벽 인천 남부경찰서 강력계의 전화벨이 울렸습니다. 퇴직을 이틀 앞둔 형사 한기문은 잠결에 전화를 받았습니다. 한 형사님, 인천구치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 유품 중에 이상한 메모가 나왔다네요. 기문은 오랜만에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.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. 그의 책상 서랍 속 먼지 쌓인 파일 하나가 오랜 세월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이천구 년 일월 성가대 세자매 실종 사건. 그는 천천히 파일을 꺼냈습니다. 사진 한 장이 떨어졌죠. 성가복을 입은 세 자매의 웃는 얼굴. 그들은 합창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 그날 밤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기문은 그 사진을 바라보다 손끝으로 팔각시계를 만졌습니다. 시계의 초침은 십이와 일 사이 애매한 곳에서 멈춰 있었습니다. 이놈이 그때 그 사건의 실마리를 남긴 건가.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. 그리고 천천히 의자에 기대며 창밖으로 희미한 새벽빛을 바라봤죠. 사람의 죄는 언젠가 제자리로 돌아오는 법이다. 그날 한기문은 퇴직 전 마지막으로 미해결 사건 하나를 다시 열기로 결심합니다. 여러분도 혹시 마음 어딘가에 여전히 남은 끝나지 않은 일이 있으신가요? 오늘은 그 마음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. 한기문은 젊은 후배 최도윤 형사와 함께 오래전 사건 현장을 찾았습니다. 인천의 오래된 주상복합 아파트. 그곳 칠 층이 세 자매의 마지막 행적이 머물렀던 곳이었습니다. 엘리베이터 앞은 낡았지만 유난히 반짝이는 버튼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바로 칠 층 버튼. 기문은 손가락으로 버튼을 살짝 눌러봤습니다. 딱딱한 소리. 그 아래 묻은 먼지는 수년의 세월을 말해주고 있었죠. 선배님, 씨씨티비가 새로 달렸네요. 교체 일자 좀 봐라. 도윤이 화면을 살펴보다가 눈을 크게 떴습니다.
이천구 년 일월 십팔 일. 사건 다음 날입니다. 그래, 역시 뭔가 있구나. 복도 끝, 창문 바로 아래. 환풍구 그릴이 느슨하게 고정돼 있었습니다. 기문은 조심스레 그릴을 열었습니다. 그 안에는 낡은 성가대 악보, 깨진 메트로놈 조각, 그리고 작은 십자가 하나가 들어있었습니다. 악보의 끝에는 연필로 쓴 글씨가 흐릿하게 남아있었죠. 언니, 칠 층 벨이 울리면 문 열지 마. 한기문은 한참 동안 그 문장을 바라봤습니다. 벨이 울리면. 그건 단순한 초인종 소리가 아니었습니다. 그는 메모를 다시 떠올렸습니다. 양심은 칠 층에 남겨둔다. 무엇을 말하려는 걸까? 그때 도윤이 휴대폰을 들이밀었습니다. 선배님, 구치소에서 온 음성 파일이에요. 문태호가 남긴 마지막 녹음이었죠. 버튼은 칠 하지만 목적지는 육. 문은 닫히고 숨은 열리고. 내 죄는 벽 속에 있다. 짧은 문장. 그러나 그 속엔 묘한 냄새가 배어 있었습니다. 육 층과 칠 층 사이의 벽 속. 기문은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. 버튼엔 망설임이 찍힌다 지문처럼. 그는 머릿속에 오래된 도면을 떠올렸습니다. 그 아파트는 당시 구조결함으로 육 층과 칠 층 사이에 보수용 샤프트가 하나 숨어 있었죠. 외부에선 접근 불가. 시공사 관계자만 열쇠를 갖고 있었습니다. 도윤아, 내일 아침 그 도면부터 찾아보자. 예, 선배님. 인생이란 게 그렇죠. 잊은 줄 알았던 과거가 어느 날 문득 다시 찾아옵니다. 그 문을 열 용기가 우리에겐 필요하죠. 한기문은 오래된 성당을 찾아갔습니다. 세 자매가 속해 있던 성가대가 노래하던 곳, 그리고 마지막 종소리가 울렸던 그날의 무대였습니다. 성당은 조용했습니다. 기문은 종탑 아래를 올려다보며 십오 년 전의 소리를 떠올렸습니다. 매일 저녁 일곱 시 이 성당의 종은 세 번 울렸습니다. 그 소리가 바로 건너편 아파트 칠 층 복도까지 닿았다고 했죠. 그는 종탑 밑문을 열었습니다. 낡은 사다리를 따라 올라가자 차가운 철제종이 눈앞에 나타났습니다. 그 옆 벽에는 오래된 팔각시계가 걸려 있었죠. 시계의 뒤판에는 녹슨 금속판이 붙어 있었고 그 안에는 테이프 한 개가 숨겨져 있었습니다. 라벨엔 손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이천구 점 영일 십칠 합주 후 복도. 기문은 조심스레 테이프를 재생했습니다. 엘리베이터 딩소리, 소녀들의 웃음, 그리고 낮고 부드러운 남자의 목소리. 종소리 들려요? 네, 진짜 예뻐요. 칠 층에서 울리면 더 크게 들리지. 자, 이 버튼. 대신 놀라지 마. 찰칵. 문 닫힙니다. 그리고 낮고 끈적한 숨소리. 잠시 후 속삭이는 한마디. 양심은 칠 층에 두고 죄는 육 층에 묻는다. 테이프는 거기서 끝났습니다.
기문은 헤드폰을 벗고 한참 동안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소리의 길이 결국 사람의 죄로 이어졌군. 그날 밤 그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. 십오 년 전 그날의 종소리가 계속 귓가에 울리는 듯했죠. 여러분도 그런 소리가 있으신가요? 오랜 세월이 흘러도 마음속에 여전히 남아있는 소리. 그건 어쩌면 양심의 울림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시간이 흘렀습니다. 하지만 진실은 여전히 벽 속에 묻혀 있었습니다. 문태호는 이미 세상을 떠났고 그를 시킨 이는 정체를 숨긴 채 살아가고 있었죠. 법적으로 재수사도 어렵다는 통보가 내려왔습니다. 증거 불충분, 증거 능력 없음. 그러나 한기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그는 유가족을 찾아갔습니다. 세 자매의 어머니, 흰머리에 굽은 허리의 여인이었죠. 그녀는 말없이 기문을 맞이했습니다. 형사님, 우리 애들은 많이 무서웠을까요? 그 한마디에 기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녀는 기문에게 손수건 하나를 내밀었습니다. 이거 그날 합창할 때 애들이 들고 갔던 거예요. 하얗고 작은 손수건, 모서리에 칠이라는 자수가 새겨져 있었습니다. 그녀는 손끝으로 그 숫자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. 칠 층 그 애들이 그걸 두려워했어요. 이상하게. 기문은 손수건을 조심히 받아들고 성당으로 향했습니다. 그리고 종을 세 번 울렸습니다. 땡, 땡, 땡. 복도 끝. 그는 흰 국화 한 송이를 내려놓았습니다. 그리고 속삭였죠. 이제 편히 쉬어라. 정의는 때로 누군가의 상처를 덮어주는 일입니다. 우리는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도 그 덮는 손이 따뜻하길 바라죠. 퇴직식 날 한기문은 말없이 무대에 섰습니다. 삼십칠 년 형사 인생. 수많은 사건, 수많은 눈물, 그리고 미해결 사건 하나. 축사가 끝난 후 그의 휴대폰에 낯선 문자가 도착했습니다. 시계는 십이와 일 사이에 멈춰야 예쁘다. 딱 그만큼만 양심이 남았으니까. 발신자 없음. 기문은 잠시 화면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웃었습니다. 그는 집으로 돌아와 책상 위 팔각시계를 꺼냈습니다. 초침은 여전히 멈춘 채였습니다. 그는 손끝으로 초침을 가만히 눌렀습니다. 한 칸. 딱 한 칸 앞으로. 이제야 조금은 움직였구나. 창밖에 겨울바람이 커튼을 흔들었습니다. 멀리서 성당의 종소리가 들렸습니다. 그는 그 소리를 들으며 눈을 감았습니다. 양심은 여전히 칠 층에 남아 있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여러분 마음에도 아직 멈춘 초침 하나쯤은 있겠지요. 오늘 그 초침이 아주 조금이라도 앞으로 움직이길 바랍니다. 세상 사는 사람들 이야기였습니다.